네, 안녕하세요. 안정우 강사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만들어 볼 쇼핑몰 상세 페이지 디자인은요, 백그라운드가 되겠어요. 백그라운드를 어떻게 받쳐주냐에 따라서 굉장히 멋스럽고 품위 있는 디자인을 해줄 수가 있답니다. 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슈즈에 관련된 신발 디자인인데요. 뒤에 배경이 은은하게 깔려있죠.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는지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죠. 요런 어떤 패턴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요런 패턴들이 잔잔하게 멋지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조금 아쉽다면은 잘 만들어 놓고 잘 티가 안 나요. 이제 은은하게 만들어 놨는데 약간은 조금만 떠도 괜찮을 듯 싶었는데요. 좀 아쉽네요. 네, 그래도 아주 잘 된 구성을 하고 있네요. 그러면 요 형태를 갖다가 우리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요 형태를 만들어 보도록 하는데 여러분들이 잘 볼 수 있도록 저는 조금 크게, 조금 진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흐릿하게 주려면요, opacity 투명도를 많이 주면 되고요. 기존에 사이즈를 한번 알아볼까요? 얘를 갖다가 한 이만큼의 배경을 만들려고 해요. 그러면은 얘를 갖다가 컨트롤 C 복사를 해볼게요. 그리고 파일에서 New 선택하시고, 하시게 되면은 오케이 하게 되면은 그만한 크기가 열리죠. 그런데 요런 소스 작업하실 때는요, 기존 작업하는 것보다 두 배는 크게 만들어 줄 수 있도록 하세요. 크게, 크게 작업해서 축소해 쓰는 게 더욱 효과적이에요. 그러면 캔버스 크기를 늘려보도록 하는데 이미지에서 이미지 사이즈 들어가 볼게요. 이미지 사이즈 들어가서 740으로 되어 있는데 여유있게 1500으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넓이를 이렇게 크게 만들어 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패턴을 갖다가 등록할 창을 갖다가 제가 열어보도록 할게요. 파일에서 New 선택하시고요. 패턴 등록할 거를 한 50픽셀로 잡아볼까요? 넓이와 높이를 50픽셀로 만들어 주시고요. 요 안에다가 foreground color는 좀 밝은 색으로, 그리고 백그라운드는 조금 진한 톤으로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그라디언트를 선택하시고 그라디언트 에디터 들어가서 컬러를 갖다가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투명도, 여기 투명도가 들어갔는데 투명도 나중에 주도록 할게요. 네. 그 다음에 그라디언트로 linear gradient로 얘를 갖다가 밑에서 위로 Shift 키를 누르고 들어가면은 컬러가 이렇게 들어가는 걸 알 수가 있죠. 네, 들어가 있죠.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밑에서 위로 밝고 어두운 칼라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이 칼라를 패턴을 등록시켜 보도록 할게요. 컨트롤 A, 전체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Edit에서 Define Pattern, 패턴을 선택을 해주세요. 네, 패턴 35번으로 등록이 됐어요. 그 다음에 이 패턴을 갖다가 채워 넣어줘야 되겠죠? 우리가 아까 작업할 공간을 이렇게 열어놨는데요. Layer 한번 열어볼게요. 윈도우 메뉴에서 layer를 열어주시고요. 지금 layer가 백그라운드로 되어 있는데 절대 백그라운드 그리지 마세요. 새로운 layer를 추가하고 그리고 Edit 메뉴 들어가서 Fill은 채워넣는 거죠. 채워넣는 건데 어떻게 채워넣냐? 패턴을 채워넣어 줄 거예요. 패턴도 우리가 조금 전에 등록한 패턴을 더블 클릭해 선택하시고 OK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이 패턴을 복사를 해볼게요. Layer 복사. Layer 복사 단축키는 컨트롤 J가 되겠어요. 컨트롤 J, via copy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를 갖다가 90도 한번 돌려볼게요. 돌릴 때 Transform으로 돌려볼까요? 컨트롤 T, Transform으로 Shift 키를 누르고 이렇게 살짝 돌려줄게요. 이렇게 돌리고요. 네. 그 다음에 위치 잘 잡아주고요. 정사각형이 아니라 조금 안 맞긴 하네요. 일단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엔터 눌러서 활성화 시킨 다음에 layer 1번과 layer 1번 카피가 되어 있죠. 카피된 layer 1번을 Blend 합성 모드를 주도록 할게요. Blend 합성 모드는 Overlay 한번 선택해 볼까요? Overlay 선택하시게 되면은 그 두 개의 객체가 겹쳐지면서 이런 효과가 만들어지는 걸 알 수가 있죠. 네. Opacity 조금 한번 줘볼까요? Opacity를 적당히 주어가면서 느낌 있는 그런 효과를 갖다가 주시면은 좋을 듯 싶네요. 그리고 지금 layer가 3개로 나눠져 있는데 나눠진 3개를 하나로 합쳐 보도록 하죠. 합칠 때는 pull-down 메뉴 눌러서 Flatten Image, Flatten Image로 몽땅 하나로 합쳐 주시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부분을 선택할게요. 사각 선택 도구로 우리가 작업한 부분을 필요한 부분을 선택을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컨트롤 C 복사를 했어요. 복사를 미리 해놓고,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이곳으로 한번 가볼까요? 요곳에다가 붙여 넣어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백그라운드가 좀 필요할 것 같긴 한데 제가 레이어를 추가해 볼게요. 레이어를 추가하고 가운데는 좀 밝고 그리고 가장자리는 조금 어둡게 돼 있어요. 그러면 foreground는 밝은 색으로, 그리고 백그라운드는 조금 어두운 톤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라디언트 선택하시고 그라디언트 에디터에서는 칼라 세팅되어 있죠. 그리고 라이너, 선형이 아니라 radial, 방사형 그라디언트로 선택해 주세요. 방사형 그라디언트 선택하고 중심을 잡고 중심에서부터 드래그를 쭉 해줄까요? 그러면은 가운데 부분이 밝게 처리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컨트롤 D 선택 해제하고 아까 복사한 거를 컨트롤 V 이렇게 붙여 넣어 보도록 할까요? 붙여 넣었어요. 그 다음에 얘네가 이렇게 좀 다이아몬드 형태로 되어 있죠. 그래서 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Transform으로 컨트롤 D transform으로 얘네들을 이렇게 돌려주시면은 되겠죠. 이렇게 돌려놓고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잘 맞춰주시면은 되겠어요. 다 됐으면은 엔터 눌러서 활성화 시켜줄 수 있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에 밑에 배경이 안 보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밑에 배경, 그러니까 배경이기 때문에 너무 진할 필요는 없어요. 제품을 잘 살리기 위해서 은은하게, 은은하게 잘 보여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투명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opacity, 레이어에서 opacity 투명도를 갖다가 연하게 이렇게 내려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은 밑에 칼라하고 오버랩 되기 때문에 밑에 칼라 여기 가운데는 밝게 처리가 되고, 그리고 가장자리는 조금 어두우면서 고급 핸드백 질감 같은 그런 느낌이 만들어졌죠. 요 위에다가 하나하나 만들어 주시면 될 텐데, 여기 좀 패턴이 되게 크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잘 보여주기 위해서 크게 만들었는데 너무 크다 싶으면은 컨트롤 T transform으로 줄여도 나쁘지는 않겠죠. 제가 임의로 크게 만들었었는데요. 얘네들을 transform으로 줄여서 위치를 잡아보면은 또 촘촘하면은 조금 더 느낌이 좀 다른 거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약간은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배경 느낌이 조금은 다른 건 알 수가 있죠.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런 어떤 크기를 갖다가 조절하고자 했을 때 넓은 면적을 다 채우려면은 패턴의 크기가 굉장히 커야겠죠. 그래서 패턴 작업할 때 여러분들 조금은 큰 사이즈로 작업해서 붙여 넣으시면은 보다 멋진 배경 형태를 만들 수 있을 듯 싶어요. 어때요? 멋지게 잘 만들어 봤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